개들이 충성스럽고 똑똑하다는 사실을 아직도 믿지 못하겠다고 하신다면 이번 소식이 여러분들을 설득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11살인 틸리라는 개는 사냥개인 세터의 잡종견으로 친구인 4살짜리 바셋 하운드 종의 피비라는 개가 구덩이 속에 갇히게 되자 누군가가 피비를 발견할 수 있을 때까지 일주일 동안이나 피비 곁을 지켰다고 합니다. 피비와 틸리는 지난 9월 7일 주인이 집에서 파티를 열고 있는 동안 집 밖으로 달려나갔습니다. 이들을 걱정한 주인은 밖으로 나가 그들을 찾았으나 결국 찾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회사의 애견 탐정인 에이미 캐리 씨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이 두 마리의 개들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것은 지난 9월 8일이었으며 틸리가 연못에 빠졌으며 피비는 물가에서 틸리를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틸리가 물가로 빠져나오자 다시 달리기 시작하더니 사라졌다고 합니다. 지난 9월 14일 캐리 씨는 불그스름한 개 한 마리가 그에게 다가오더니 캐리 씨의 시선을 끌려고 했으며 그런 뒤 구덩이 쪽으로 향했다고 합니다. 캐리 씨도 구덩이 쪽으로 향하며 틸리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러자 개가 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캐리 씨는 결국 콘크리트 벽이 쳐진 오래된 구덩이에서 멈춰있는 틸리를 발견했으며 그곳에 피비가 갇혀 있었습니다. 피비는 탈수된 상태로 지쳐 있었으나 주인과 재회할 수 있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을 위해 진수성찬을 차려주었다고 하네요. 아무리 개라고 해도 무사하다니 이렇게 기쁠 수가 없네요. 틸리, 잘했어.